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아, 예슈아 메사야. 사도신경. 이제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절기의 세계적인 석학이시며 종말론의 세계적인 대가이신 현 베드로 총장 목사님께서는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지구촌 팔십억 인류들에게 깨우침의 메시지와 경고문을 동시에 선포하노라. 아멘.
인류 역사 종말의 동방박사 미국 예슈아 대학교 현 베드로 총장 목사. 이스라엘의 유대 민족과 대한민국의 단군 민족. 유대 민족은 장자 형님, 단군 민족은 차자 아우. 단군 조선은 시내산 율법 수여 때보다 팔백팔십팔 년 앞서서 찬송가 아리랑을 부르면서 천산산맥 알타이 고개를 넘어 천동했다. 백두산 신단수 생명나무를 심고 오십이 명의 제사장들이 천오백 년 동안 다스렸던 나라가 고조선이다. 백두산 신단수 어느 장소인지는 모르지만은 신단수, 다시 말해서 생명나무를 심은 것을 확실합니다. 이것은 에, 이스라엘의 잠언서에 그대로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백두산의 신단수 생명나무를 심고 오십이 명의 제사장들이 천오백 년 동안 다스렸던 나라가 고조선이다. 천안문 광장이 고조선의 수도였으며 중국은 칠십 킬로미터 이백 리 떨어진 만리장성이 저들의 영토였다. 일본 제국주의자들이 삼국유사의 고조선 역사적 창건 역사적 사실을 바꿔치기 삭제했다. 친일파 이병도 박사는 엄청난 뇌물 돈을 먹고 고조선 창건의 역사적 사실을 왜곡한 역적 중에 역적이 되었다. 반면에 고구려의 고주몽이 지도를 보다가 혼절하는 장면이 영화로 소개된 바가 있다.
앞으로 이천이십팔 년 십 개월 후 예수님 천년왕국 통치 시작 전에 천안문 단군조선 공화국 탄생을 목전에 두고 있다. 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아, 예슈아 메사야. 다음은 탈무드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탈무드 에이디 칠십 년 성전 파괴 후 모세 오경 토라 이후 집대성된 유대 민족의 잠언 지혜서가 유대교의 경전이다. 탈무드 에이디 칠십 년 성전 파괴 후 모세 오경 토라 이후 집대성된 유대 민족의 잠언 지혜서가 바로 유대교의 경전이다. 그 탈무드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 아담이 나팔절에 태어났고 둘째 아담 예수님께서 나팔절에 태어나셨다고 기록하고 있다. Repeat. 탈무드 에이디 칠십 년 성전 파괴 후 모세 오경 토라 이후 집대성된 유대민족의 잠언 지혜서가 바로 유대교의 경전이다. 첫째 아담이 나팔절에 태어났고 둘째 아담 예수님께서 나팔절에 태어나셨다고 기록하고 있다. 성경 역사상, 인류의 역사, 우주 역사상 세계 최초로 선포. 천선민족 동이족, 단군민족, 단군 조선력 사천삼백오십칠 주년 광복절에 선포하노라. 성경 역사상, 인류의 역사, 우주 역사상 세계 최초로 선포. 천선민족 동이족, 단군민족, 단군 조선력 사천삼백오십삼 주년 광복절에 선포하노라. 아멘. 첫째, 주피터, 목성, 성부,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의 별.
이천 년 전 동방박사 아기 예수님 탄생 베들레헴 인도했던 별. 두 번째, 마르스 화성 미카엘 천사장 국방장관 성부 하나님 근접경호 밀착경호. 셋째, 머큐리 가브리엘 천사장 국무장관, 우리 장손의 손자가 이제 가브리엘, 이름이 가브리엘이에요. 그래서 현 가브리엘, 예, 그래서 우리 손자가 예, 가브리엘입니다. 머큐리 수성 가브리엘 천사장 국무장관, 성자 예수님 근접경호 밀착경호, 이천 년 전 예수님 장사한 아리마대 요셉 무덤을 경호했던 천사가 바로 가브리엘 천사장입니다. 네 번째, 비너스 금성 성자 예수 그리스도 예슈아 사탄 원격 경계, 예, 토성, 예, 토성을 원격 경계한다. 금성은 우리가 새벽별이라고 부르는 행성으로서 해 뜨기 전 동쪽 하늘이나 해진 후 서쪽 하늘에서 보인다. 금성은 그냥 보면 하나의 점처럼 보인다. 그러나 해진 후에 그리고 해 뜨기 전에 반드시 유별나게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 예수님의 별이며, 금성은 우리 팔십억 인류들과 영원히 공존하시는 분이 바로 금성입니다. 다음 토성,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 루시퍼의 제국, 하늘의 전쟁에서 미가엘에게 패한 루시퍼가 사탄의 제국을 건설한 별, 그래서 공중권세 잡은 자로 불리운다. 다섯 번째, 세턴 토성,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 루시퍼의 제국, 하늘의 전쟁에서 미가엘에 패하여 패한 루시퍼가 사탄의 전 제국을 건설한 별이 토성입니다. 그리고 그 그래서 공중 권세 잡은 자로 불리웁니다. 다음 여섯 번째, 지구 인류의 시조 아담의 에덴 동산 탄생 언제? 나팔절. 탈무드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둘째 아담 예수님 탄생하신 에덴 동산 역시 나팔절에 탄생하였습니다. 기독교에서는 인간의 역사를 육천 년으로 못 박아 놓고 아담과 이브가 인류의 조상이라고 가르친다. 일곱 번째, 문, 달, 예수님의 이방 신부. 예수님의 본백성 유대인은 한 사람도 휴거되지 못하고 대신 천년 왕국의 거민이 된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부활절을 지키는 Messianic Jew만, 예, Messianic Jew만 휴거됩니다. 세례 요한의 증거를 소개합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세례 요한의 증거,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새하늘 새 땅 새 예루살렘 천상의 세계에서도 낳고 먹고 먹고 낳고 영원히 생육 번성한다. 현베드로 목사님의 정체를 밝히노라. 어떤 정체일까요? 예, 내 뒤에 오시는 예수님을 대리한 전광훈 우리 사령관님을 앞에서 저는 인도하는 그러한 세례 요한의 역할을 이 현베드로 총장 목사께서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제목, 첫째, 주피터 목성 성부 하나님, 둘째, 비너스 금성 성자 예수님, 셋째, 마르스 화성 미카엘 국방장관, 넷째, 머큐리 가브리엘 국무장관, 다섯째, 세턴 토성 루시퍼 광명의 천사 가장. 여섯 번째, 지구 인류의 시조 아담의 에덴 동산. 일곱 번째, Moon 달 예수님의 이방 신부. 다음 카톡 제목입니다. 첫째, 주피터 목성 성부 하나님. 둘째, 비너스 금성 성자 예수님. 셋째, Mars 화성 미카엘 국방장관. 넷째, Mercury 수성 가브리엘 국무장관. 다섯째, Saturn 토성 루시퍼 광명의 천사 가장. 여섯 번째, Earth 지구 인류의 시조 아담의 에덴 동산. 일곱 번째, Moon 달 예수님의 이방 신부. 환희의 승천의 노래. 천군들아 천사들아 이 현베드로 총장 목사님과 함께 환희의 승천의 노래를 부를지어다. 아멘. 작사 성령, 작곡 예슈아, 체보 및 기록 현베드로 총장 목사. 가세 가세 어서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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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가세 새 예루살렘 살렘 가세. 가세 가세 어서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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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가세 새 예루살렘 살렘 가세. 엘리야 타고 간 불말 불수레 타고 새 예루살렘 살렘 가세. 별가루 뿌려놓은 은하수를 건너 새 예루살렘 살렘 가세. 살렘 살렘 나의 주님 예수와 예수와 새 예루살렘 살렘 가세.
가세 가세 어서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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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가세 세 예루살렘 살렘 세 예루살렘 살렘 가세. 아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천선민족 동이족 한민족의 평화로다. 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아 예슈아 메사야. 영광과 존귀를 영원무궁 세세토록 받으시옵소서. 감사 감사하옵고 예슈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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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축도, 축복의 기도. 예슈아 아비노 샤바 샤마임 바에네 루트라 나사라셈 예슈아 예슈아 예슈아. 이제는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슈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역사하심이 삼백 년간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들림을 받은 신비의 선지자 에녹처럼 불말 불수레 회리바람을 타고 승천한 엘리야처럼 주님의 거룩한 신부가 되기를 간절히 열망하는 예슈아 선교교회와 예슈아 교회연맹 세계총회, 예슈아 대학교, 에녹 대학교, 엘리야 대학교, 유나이티드 대학교, 예슈아 선교사 대학교, 뉴욕 예슈아 신학대학교, 전 세계 모든 예슈아 가족과 지구촌 온 교회 위에와 오늘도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세계 열방에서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들의 가정, 사역, 현장 위에, 그리고 잃어버린 영혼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아, 예슈아 메사야. 영광과 존귀를 영원무궁 세세토록 받으시옵소서. 감사 감사하옵고 예슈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아, 예슈아 메사야. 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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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슈아 메사야. 우리 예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